시간에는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문제를 보면은 일, 이, 삼 그리고 n 중 서로 다른 k개를 선택하여 곱한 수의 총합을 피케이라고 하고, 자, 이 피케이가 무슨 의미냐 하면 음, 여기 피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원. 피원은 어, 이 수들 중에서 한 개의 수를 뽑아서 더해주는 거를 피원이라고 합니다. 피투는, 피투는 이 수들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선택해서 곱한 다음에 더한 것을 피투라고 해요. 두 개를 곱해서, 두 개를 곱해서, 두 개를 곱해서 더한 걸 피투라고 한다. 자, 피쓰리는 이 수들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를 선택해서 곱한 후에, 세 개를 곱한 후에 더한 것을 피쓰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전체 수가 몇 개냐를 생각하면 지금 두 번째 줄에 에스엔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스엔은 피원 더하기 피투 더하기 피쓰리 더하기 이렇게 해서 피엔까지를 다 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에스쓰리라고 하면, 에스쓰리라고 하면 이 n 자리에 삼이 있으니까 일, 이, 삼 세 개의 수를 가지고 만든 거예요. 세 개의 수를 가지고. 그래서 세 개의 수 일, 이, 삼 중에서 한 개씩 뽑아서 더해서 피원을 만들고 일, 이, 삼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곱하고 이렇게 두 개를 곱하고 이렇게 두 개를 곱해서 피투를 다 더해서 피투를 만들고, 자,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경우는 일, 이, 삼 세 개를 뽑는 경우는 한 가지가 경우밖에 없으니까 얘들을 다 곱해서 피쓰리를 구해서 다 더하면 그걸 에스쓰리라고 한답니다. 자, 그럼 이제 에스십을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에스십은 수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의 수 중에서 첫 번째, 자, 에스십은 피원, 피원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한 개씩만 뽑아서 더해야 되니까 얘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렇게 해서 구 더하기 십까지가 바로 피원이고, 그리고 피투는 자, 이 중에서 두 개씩 뽑아가지고 두 개씩 뽑아서 곱해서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일 곱하기 사 플러스 일 곱하기, 아, 일 곱하기 오 일 곱하기 오 플러스 일 곱하기 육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일 곱하기 십까지 두 개씩 뽑아서 곱해서 더한 것을 피 투라고 합니다. 자, 피 쓰리 세 개씩 뽑고, 그리고 피 포 네 개씩 뽑아서 곱하고, 마지막에 피 십까지 얘들은 이제 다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데, 자, 이 값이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생각을 해보-, 해보면, 쌤이 지금 어, 에스 쓰리를 가지고 이 모양이 어떻게 하면 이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생각을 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삼이라고 쓰고, 자, 얘를 전개를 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자, x의 제곱의 계수는 일 곱하기 x, x 하면은 일 엑스 제곱, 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x, x 하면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x, x 하면은 삼 엑스 제곱. 자, 그리고 일과 이를 곱한 다음에 x를 곱하면은 일 곱하기 이 x, 일과 삼을 곱한 다음에 x를 곱하면은 일 곱하기 삼 엑스. 자, 이와 삼을 곱하고 x를 곱하면은 이 곱하기 삼 엑스. 자, 마지막으로 상수항 일, 이, 삼을 곱하면 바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을 좀 잡았을지 모르겠는데, 얘와 얘가 똑같은데, 똑같은데 지금 이 모양은, 이 모양은 x 세제곱만 뺀 나머지 x제곱의 계수, 그리고 x 일차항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의 계수, 상수항이죠, 상수항. 얘들을 합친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어, 삼 엑스 제곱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자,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일 곱하기, 자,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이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얘는, 얘는 x 세제곱을 좌변을 이항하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x 세제곱하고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x자리에 일을 대입한 게, x자리에 일을 대입한 게 바로 에스 삼이 돼요. 에스 삼. 자, s자리에, x자리에 일을 대입하니까 좌변에도 x자리에 일을 대입해야 되니까 얘게 x자리에 일 대입하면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빼기 일. 얘가 바로 에스 삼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자, 에스 십을, 에스 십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에스 십은 좌변 모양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사, x 더하기 오, x 더하기 육, x 더하기 칠, x 더하기 팔, x 더하기 구, x 더하기 십. 이 곱에다가 빼기 x의 십 제곱을 한 것이 바로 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렇게 해서 더하기 십까지 이렇게 해서 얘가 x의 구 제곱이 되고 플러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일 곱하기 사 이렇게 두 수의 곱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x의 팔 제곱의 계수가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세 수의 곱으로 표현된 것이 세 수의 곱으로 서로 다른, 어, 세 수의 곱으로 표현된 것이 바로 x의 칠 제곱의 계수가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칠 곱하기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이 상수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에스 십을 구하려면, 에스 십을 구하려면 x자리에 누굴 대입해야 되냐면 x자리에 일을 대입을 해야지 우변의 이 전체가 엑스 팔, 아, 구 제곱, x의 팔 제곱, x의 칠 제곱들이 전부 다 일로서 생략이 되면서 완전한 에스 십의 모양을 갖춥니다. 에스 십의 모양. 그러면 이 우변과 좌변이 똑같으니까 좌변에도 똑같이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여기에 일 대입해서 여기에 일 대입하면은 삼 곱하기 여기에 일 대입하면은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 곱하기 칠 곱하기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 빼기 일.
얘가 바로 에스 십인 거예요. 에스 십. 자, 에스 십을 칠백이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했는데, 자, 이 식을 쌤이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좌변에 에스 십이라고 쓰고 우변에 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 이까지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자, 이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게 있다는 거. 얘를 지금 이렇게 곱하면은 육이 되고, 육하고 사 곱하면 이십사 되고, 사, 이십사하고 오를 곱하면 백이십, 백이십에다가 육을 곱하면은 칠백이십이 돼요. 그래서 이 얘들을 이제 우변에 쓸 건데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이부터 육까지의 곱을 칠백이십이라고 쓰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괄호를 붙여서 칠 곱하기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 그리고 빼기 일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나누어지는 수가 되고 나누는 수가 되고 몫이 되고 나머지가 되는 이런 모양이 되는데, 나머지는, 나머지는 항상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 플러스 칠백이십을 더하는데 왜 칠백이십을 더해요? 라고 하면 얘가 칠백이십, 나누는 수가 칠백이십이기 때문에 칠백이십을 더하고 빼기 칠백이십을 합니다. 똑같은 수를 더하고 빼도 상관이 없겠죠. 똑같으니까. 이 상태에서 누굴 결합하냐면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칠백이십을 결합하면 플러스 칠백십구가 바로 나머지가 되고, 이 마이너스 칠백이십과 칠백이십 곱하기 얘들을 결합하면 칠백이십으로 묶어주고 칠 곱하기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 빼기, 자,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일하고 괄호로 묶어주면 얘가 바로 에스 십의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제 얘를 해석하면 에스 십을 칠백이십으로 나누면 얘가 몫이 되고 나머지는 바로 칠백십구가 된다. 정답은 칠백십구입니다.